현역 때 원하는 학교에 진학하지 못해서 삼월에 반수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. 주변의 다른 재종, 독재학원들과 비교해봤을 때 강북 청솔학원이 수업 시간과 자습 시간의 밸런스가 가장 잘 맞춰져 있고 학원에서 제공하는 셔틀버스 덕분에 교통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게 마음에 들어 강북 청솔학원을 선택했습니다. 저는 작전 모의고사와 질의응답이 가장 좋았습니다. 사실 수능은 컨텐츠 싸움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작전 모의고사 덕분에 매주 퀄리티 좋은 새로운 문제들을 풀 수 있었고 제 약점이 무엇인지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. 또한 긴장감을 유지하며 시험을 본다는 점에서 시험장의 감각 유지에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혼자 이해하기 어려운 것들은 질의응답 프로그램을 통해 해결할 수 있다는 점에서 질의응답 프로그램이 만족스러웠습니다. 저는 현역 수능에서 과탐 두 과목을 다 일 등급을 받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과탐 수업을 들으면서 선생님께서 알려주시는 방법대로 문제를 풀고 개념을 정리했으며 혼자 공부할 때는 생각하지 못했던 내용들을 선생님께 물어보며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. 또 선생님께서 제공해 주시는 많은 문제들을 풀면서 감각을 유지해 성적 향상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덕분에 저는 구월 모의고사와 수능에서 과탐을 모두 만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재수하면서 실패하면 안 된다는 강박관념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힘들 때가 많았습니다. 그럴 때마다 담임 선생님께서 넌 할 수 있다며 격려해 주셨고 가끔 종례 시간마다 해주시는 이야기들은 제게 동기부여가 되기도 해서 재수 생활을 견딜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또 어떤 과목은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주시기도 하셨는데 그 방법대로 공부하니 수능 때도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청솔학원 학습 플래너가 있는데 그 학습 노트가 제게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공부 시간을 관리할 수 있는 학습 플래너였는데 매일 그날의 공부량이 부족했다면 다음 날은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동기부여도 되었습니다. 또한 청솔학원 학습 플래너가 다른 시중의 플래너들보다 간단한 개념이나 공식을 적을 수 있는 공간이 많아서 그날 한 공부를 자기 전에 복기할 수 있었고 또 다음날에 한, 할 공부를 미리 생각할 수 있어서 제 성적 향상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
재수라는 것이 오래 앉아 있는다고 해서 실력이 늘지는 않습니다. 공부와 휴식의 균형을 적절히 맞추어 공부하는 것을 추천합니다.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인 이십 대의 일 년을 투자하시는 만큼 재수가 끝났을 때 스스로 후회하지 않을 만큼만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 그 힘든 날들을 버텨내면 좋은 결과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.